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리코네 새로 크리스티나, 성탄절 크리스티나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저번에 루나 괜히 노렸다가 보석을 헌납했으므로 이번에는 천장이 안 찍히길 바라면서 한번, 아, 여기가 아닌데 뽑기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夏の日差しって 開放的な。本当に綺麗な海よね。
저는 금발 팬이기 때문에 애정캐 위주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성능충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천장 찍을 각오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무슨 코인 유무에 따라서 공격이 변하는 애인 것 같은데 코인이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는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네요. 그냥 공격하면서 코인을 던져서 유무에 따라서 알아서 이런 식으로 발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필요 없고 이쁘니까 뽑아 보겠습니다. 오, 가터펠트를 한 건가? 아주 좋아. 가봅시다. 일단 티켓부터 제물로 10개를 받쳐보고 티켓으로 나오면 대박. 빠르게 고고. 아주 가끔 단차 돌려서 무지개가 뜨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 후에 이제 명일방주도 업데이트 돼서 W가 나오기 때문에 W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일단은 프리코네부터. 올해 마지막 주식장이 오늘로 폐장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안 열리기 때문에 저는 오늘부터 휴일, 신나는 휴일.
휴. 오! 아, 단차로도 이렇게 뜨기는 하니까 기대를 걸어봤으나 중복. 마지막 티켓. 아, 왠지 불안한데? 왠지 불안한데? 자, 일단은 미보유니까 그냥 갑시다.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아, 두 번째. 과연! 아, 중복. 누나 나와주세요. 금발 누나 나와주세요. 아, 자꾸 중복이 뜨냐. 업데이트된 첫날 돌리면 왠지 잘 안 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첫날 업데이트 됐을 때 바로 안 돌리긴 하는데, 일단 뽑고 싶으니까. 아, 벌써. 오! 드디어? 아, 또 중복이야. 아, 씨. 아, 왠지 되게 불안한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승현이 간다.
아하.
과연! 아, 또 중복. 아, 뭐냐 이거. 아, 왠지 천장 빌인데. 안돼. 천장 찍으면 안 된다고. 아, 왜 이러냐. 드디어! 드디어! 로딩이 됐으니까. 둘. 지금. 그렇지. 그렇지.
私と共に楽しもう。唯一無二の聖夜を。
알겠습니다. 유일무이 성야를 자신과 함께 즐기자고 합니다. 나이스. 다른 건 패스. 어쨌든 나왔으니. 야, 이거 160, 그러니까 170연차 만에 나왔네요. 얘는 3성으로 해야 되는 거야? 4성으로 해야 되는 거야? 어쨌든 일단 뽑았으니까 덤으로 100개를 줬는데 어차피 100개로는 업을 못할 것 같고, 얘는 5성을 찍어줘야 되는 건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20개가 더 필요하고, 상점을 한번 가서
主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
일단은 나중에 공식 카페를 체크를 해서 몇 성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지 보고,
本 当に綺麗な海よね。特定の条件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ますよ。
그리고 귀찮아서 아직까지 안 한 거가 있는데 이게 지금 공지를 읽어보니까 일단 오픈해달라 그러고, 그 다음에 3장부터 안 했고 엑스트라 이벤트도 한 거 있고 안 한 거 있고 이런데, 미뤄뒀던 길드 이런 스토리와 가장 문제였던 메인 스토리와 캐릭터, 각 캐릭터 스토리를 끝까지 완료를 하면 이게 뭐였지?
頑張捕まえ。
능력치가 증가한다고 최근에 알아서 이거를 이제 어차피 연말연시 쉬기 때문에 집에서 느긋하게 감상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크리스티나는 원하는 대로 나왔고, 조금 더 빨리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아쉽게 됐고, 이 17개는 170이니까 보석을 더 소비를 해서 5성을 찍어주느냐, 아니면 그냥 있는 걸로 한정상점에서 여신의 보석을 써서 하느냐, 요거는 천천히 알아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主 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
일단은
夏の日差しって開放的な気分にさせるわよね。
여기서
私ももう少し冒険してみようかしら。
나왔으니까 어딨지? 여기 있구나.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중복은 빼고 그냥 요렇게 일단은
こちらを見つめてどうした？いや、いや、体が冷えてきたな。よし、坊や、剣を抜け。こういう時は剣と剣をぶつけてクリスマスを誰かと過ごすのも悪くはないな。愉快なクリスマスだったな。また次もよろしく頼むぞ。どうだい、坊や。
요렇게 4개 했네요.
聖夜にふさわしい絶景だろう。感謝するがいいよ。ここに連れてきたの。
고 눈 내리는 이펙트가 좋고, 얘가 나왔으니까 끄기 전에 스태미너는 아까 다 썼고, 끄기 전에 마나 있는 걸로 자동 강화 고고.
愉快な。
포션이 모자르네요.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랭크업을 10까지 되니까 그냥 네, 장착을 해주고, 그다음에 스태미너가 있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どうだい、坊や。聖夜に。メリークリスマス。
메리 크리스마스 이미 지났음. 여기서 크리스티나를 빼고
いくぞ。
한번 쓰면서 코인을 어떻게 던지는지 봐보겠습니다.
ノ ンストップで行くよ。元気をお届け。ビビらせてやる。
歌っちゃうよ。みんなに力を、元気をお届け。やビビらせてやる。私の矢があなたを貫く。いい感じ。
誘拐だ。
お願い。
얘는 지금 코인이 없는 건가?
行くよ。して てね。
표시가 어떻게 되는 거지?
ビビらせてやる。さっさと行くぞ。
이제 첫 번째로 샷!
両断してやろう。目を離すなよ。賭けには強くてね。
さすがだな。
高ぶるな。
キラキラをあげる。
切り崩す。
そこだ。
코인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가 차이가 거의 1.5배네.
ほら、
약 2배에서는 좀 안 되는데, 아, 약 2배구나.
じっとしててね。
2배보다 살짝 못 미치는구나.
いい感じ。
一つ勝負といこうか。
코인을 던지고,
賭けには強くてね。
이건 코인이 있는 게 없는 게 모르겠네. 그냥 자동 빠르게.
行くよ。花びらたちよ、キラキラをあげる。それ、キラキラをあげる。
受け取れ。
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えい。へへんだ。
오, 끝나고는 샴페인.
見たか、私たちの力。
샴페인인가 칵테일인가는 모르겠지만,
やるじゃないか、ノエム。後で褒美をくれてやろう。
포지션은 전열이긴 하지만 무의미보다는 뒤.
みんながいれば大丈夫。
일단 요런 식으로 해서 크리스티나는 뽑는 거 성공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こちらを見つめて どうした？
즐거운 연말 연시 되시기 바랍니다.
いや、言わんでもわかるさ。景色より私の方が綺麗だと言いたいんだろう。